안녕하십니까. 한국성격검사연구소의 김종구 소장입니다. 오늘은 MBTI 유형 중에 온화한 예술가에 해당하는 ISFP 유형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ISFP 유형의 우리가 별명들을 몇 가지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예술가다. 여러 가지 영역들 중에서 특별히 음악적인 영역에서 능력을 발휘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온전가, 아주 낙천적인 그런 사람들이고요. 뭐 연기자다, 이런 별명이 있습니다. ISFP 유형은 약 육 퍼센트 정도의 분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ISFP 유형이 속한 이 에스에프 라인 전체가 보면 육 퍼센트 내지 칠 퍼센트 정도 분포를 가지고 있죠. 제일 오른쪽에 있는 엔티 그룹들은 대체로 삼 퍼센트 정도의 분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정도 라인만 좀 알고 있어도 이제 도움이 되죠. 많이 알려져 있는 사람들, 마이클 잭슨, 밥 딜런, 스필버그 감독, 또 다이애나, 그 연기자 중에 브래드 피트, 그 다음에 마릴린 먼로. 마릴린 먼로는 이제 뭐 ESFP 유형에 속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ISFP 유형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데이비드 베컴, 축구 선수죠. 그리고 고전 음악가 모차르트, 이런 사람들이 ISFP 유형에 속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전반적으로 보면 음악가들이 굉장히 분포를 많이 하고 있죠. ISFP 유형을 나타내는 특징들 보면 겸손함이 아주 대표적인 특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겸허하고 자신이 가진 능력이나 지위에 비해서 태도는 아주 온화하고 부드럽고 겸허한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여섯 가지 유형 중에서 가장 겸손하고 온화하고 부드러운 사람이다. 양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ISFP 유형을 마치 성인군자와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죠. 관찰력이 뛰어나고요. 이해심이 많고 배려심이 많습니다. 이해심과 배려심이 많으니까 전반적으로 사람들에 대한 태도가 이해하려는 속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모든 상황을 자기 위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타인 위주에서 의사결정을 하려는 태도가 있죠. 예를 들어서 돈을 빌려주고 나서 돈을 받아야 되는데 거기에 가보고 그 사람의 사정을 들어보니까 다 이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차마 돈 달라는 이야기를 못하고 자기 호주머니에 있는 것을 털어주고 와야 되는 그런 형편이 되죠. 누가 열받겠어요? 음, 가족들이 열받죠. 가족들은 돈이 필요한데. 특히 결혼했을 때 ISFP 유형들이 어려운 상황이 뭐냐? 내 배우자를 이해시키는 게 어렵게 되죠. 왜냐하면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밖에서 너무 많이 배려를 해버리고 손해를 보고 들어오니까 그렇게 손해보고 사는 그 남편을 바라보는 아내의 입장은 속이 터지겠죠. 예술적 감각이 뛰어난 사람들입니다.
잘 도와주고요. 온화하고 융통성이 있고 조화를 추구하고 협조적인 사람들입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온화하고 느긋한 사람, 마치 자연에서 자연과 함께 바람 따라 물결 따라 흘러가듯이 거기에 순응해서 살기를 원하는 가장 자연 친화적인 모습도 있는 사람이 ISFP 유형이죠. 이 도시에서의 빠듯한 생활 내지는 복잡한 생활, 이런 것들을 좀 좋아하지 않는 그런 기질일 수도 있습니다. ISFP 유형은 찢이고 뽑고 이런 삶이 아니라 봄이 되고 여름이 되고 가을이 되고 겨울이 되고 자연이 그 흘러가는 그 상황 속에서 그 자연과 함께 더불어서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살아가기를 원하는, 구름에 달 가듯이 흘러가기를 원하는, 못나지 않고 호수 위에 돛담배 떠 있듯이 요동치지 않고 잔잔히 떠 있는 그 돛담배 같은 삶을 살기를 원하는 사람, 이게 ISFP 유형입니다. ISFP 유형들이 가정에서의 모습은 역시 느긋합니다. 잘 경청합니다. 그래서 ISFP 유형들의 부모님들은 느긋하고 잘 경청하기 때문에 자녀들을 닥달하는 모습이 잘 없습니다. 이 자녀들은 이제 느긋하기 때문에 아침에 학교 갈 때 너무 느긋한 거죠. 빨리빨리 챙겨서 나가야 되는데 잘 보살피고 잘 챙기고 자연 친화적인 모습이 있습니다. ISFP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요구하거나 명령하는 것이 많지 않습니다. 필요한 것들을 보고 이렇게 챙겨주는 그런 역할들을 더 잘하고 부드럽게 대하니까 ISFP 부모를 둔 자녀들은 어떻게 보면 사실 좀 복받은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 영역에서는. 개선해야 될 점은 또 의심해보는 습관을 가져야 되는 거죠. 의심을 잘 안 하는 거죠. 사람들을 너무 잘 믿는 거죠. 그러니까 사기를 잘 당하겠죠. 자신의 능력을 좀 자랑해야 되고요. 지시 명령하는 걸 좀 배워야 됩니다. 특히 이제 리더십을 발휘해야 될 위치가 되었을 때는 지시하고 명령하는 것이 잘 되지 않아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논리성을 개발해서 논리적으로 반박하는 힘을 길러야 되고요. 거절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뭐 친구 돈 빌려달라 했었다. 아, 나 빌려줄 수가 없다. 어디 같이 가자고 했었다. 나 같이 갈 수 없다. 이렇게 거절하는 용기. 이게 사실은 ISFP 얘기는 용기가 필요한 영역입니다. ISFP 유형을 해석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해석 방법은 각각의 지표를 가지고 해석하는 거죠. 코드 하나하나. 내향, introversion. 내향이니까 에너지 방향이 안으로 흐르는 사람이니까 생각이 많아지는 사람이죠. 생각을 정리하고 나서 말을 하거나 행동하는 사람. 그러다 보니까 말수가 적은 특징을 가지겠죠. 그 다음에 정보 수집할 때는 감각적으로 정보를 수집합니다. 오감에 의해서 정보를 수집하죠.
특히 오감에 의해서 정보 수집한 것을 다시 생각하겠죠. 그리고 그걸 자기 마음속에 이렇게 되새겨 놓지 않겠어요? 그래서 정보를 아주 꼼꼼하게 검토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의사결정할 때는 타인과의 관계지향적으로 의사결정을 합니다. 역시 정보 수집한 것도 생각하고 의사결정할 때도 다른 사람을 배려해서 의사결정할 때 생각을 많이 해서 의사결정을 했죠. 그러니까 쉽게 의사결정할 수가 없는 거죠. 쉽게 의사결정할 수 없는 사람들, 다른 사람을 배려를 많이 해서 쉽게 의사결정할 수 없는 I와 F 코드가 이렇게 들어간 유형들에서 많이 나타나는 특징이 결정장애가 있습니다. 결정을 이제 잘 못하는 거죠. 이 사람 저 사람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 사람도 배려해야 되고 저 사람도 많이 배려해야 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 태도는 인식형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식형 태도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여유롭고 자유를 추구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개방되어 있는 거죠. 정해진 시간에 빨리 마감을 해서 세팅을 해서 뭔가 결과물을 내야 된다는 그런 압박보다는 또 다른 뭔가가 있지 않을까 하는 개방된 태도, 자유로운 태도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계획을 세워서 그 계획에 따라서 진행하기보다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여건에 따라서 뭔가 하려고 하는 생활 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I와 P가 이렇게 조합이 되면 전체적으로 느긋한 모습을 가지겠죠. 생각도 해야 되고 개방되어 있고 마감을 안 하니까 그러니까 느긋해지는 거죠. 근데 네 가지 지표를 우리가 볼 때 제일 첫 번째에 있는 I, 내향은 에너지 방향이니까 전반적으로 S나 F나 P가 에너지가 어디로 흐르냐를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 세 개를 다 안으로 쓴다는 거죠. 내향이니까 정보 수집도 안으로 쓰고 의사결정하는 것도 안으로 쓰고 또 인식하는 것도 안으로 많이 쓴다는 겁니다. 나머지 세 개 중에 어느 지표가 가장 점수가 뚜렷하고 높은지를 보는 게 사실은 중요합니다. 잘 보면 이 F 점수가 높은지 아니면 S와 P가 점수가 높은지를 봐야 되는 거죠. 근데 MBTI 코드에서 요인 간 상관을 보면 S 코드하고 J 코드가 정적 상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N하고 P가 점 오 정도의 정적 상관이 있거든요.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두 개 개념이 N과 P도 서로 연결이 되어 있고. 근데 여기는 보면 정적 상관이 있는 S와 J의 조합이 아니라 S와 P의 조합이잖아요. 유사한 것이 조합이 되어 있지 않고 어긋나 있는 거죠. 정보는 구체적으로 받아들이는데 의사결정을 해서 행동으로 뭔가 그 정보에 따라서 하지 않는 거죠. 이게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는 뚜렷한데 그걸 가지고 구조화시키지 않고 내버려 두는 거예요. 이런 사람을 우리가 흔히 뭐라고 부르냐면 게으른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아는데 안 하는 거예요. 그냥 내버려 두고 있는 거예요. 그냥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S와 J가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S인데 P로 끝나는 사람들을 볼 때 상당히 게으른 사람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좋게 이야기하면 느긋하죠. 그래서 F 점수가 뚜렷한 사람인지, 네 번째 P 점수가 뚜렷한 사람인지를 보는 게 사실은 ISFP 유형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일 F 점수가 뚜렷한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서 그 삶에서 강하게 이 사람을 지배하는 게 되겠죠. 반면에 이 P 점수가 뚜렷한 사람이다. 그러면 이 사람은 다른 사람 배려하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 배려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자유로움을 추구하는 게 더 중요한 사람인 겁니다. 자유롭게 사는 것이 더 중요한 사람은 구속된 환경에서 갈등이 많은 거예요. 이 감정형 뚜렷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나를 배려하지 않는 것 때문에 갈등을 더 많이 느낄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내가 어디에서 더 갈등을 많이 느끼는지를 알고 싶으면 어느 점수가 더 뚜렷한지를 보시는 게 사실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해석 방법은 주기능과 열등기능을 가지고 해석하는 거예요. ISFP의 주기능은 감정형이죠. 감정형을 인트로, 안으로 쓰는 거죠. 그 다음 옆에 있는 게 S가 이제 부기능입니다. 부기능은 바깥으로 씁니다. 삼 차 기능 안으로, 열등기능 바깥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MBTI에서는 주기능을 안으로 쓰면 부기능은 바깥으로 써서 균형을 이룬다 이렇게 설명하는데 이거 만구 근거 없는 이론입니다. 내향들은 주기능뿐만 아니라 부기능도 안으로 쓴다고 보는 것이 사실은 더 맞습니다. 그래서 이 S도 이 위치가 이쪽으로 내향 쪽으로 가야 됩니다. 주기능도 안으로 쓰고 부기능도 안으로 쓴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맞습니다. 주기능을 안으로 쓰면 그러면 어떻게 되냐? 자신과 타인에 대한 이해와 지지를 잘하는 사람이죠. 너무 사람들을 잘 이해하는 거죠. 자기 자신도 잘 이해가 되고 다른 사람도 이해가 잘 되는 기질입니다. 다른 사람의 모든 상황이 다 이해가 되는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나도 다른 사람에게 이해받기를 원하겠죠. 근데 나는 다른 사람을 다 이해하는데 다른 사람은 나를 이해하지 못해. 그러니까 상처를 받겠죠. 그래서 ISFP 유형들이 상처받으면 그 상처받은 게 내향으로 쓰잖아요. 그 모습이 이제 말이 없어지는 모습으로 가게 되죠. 말을 안 하게 되는 거죠. 내가 이렇게 배려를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저 사람은 나에 대해서 배려를 하지 않고 상처 주는 이야기를 하니까 그 이야기를 내가 하자고 하니 자존심 상하고, 그러다 보니까 입을 다물게 되고 다른 사람은 그 입을 다문 모습이 삐친 모습으로 이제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ISFP 남자들도 보면 잘 삐칩니다. 그게 상처받았다는 증거입니다.
근데 이제 열등 기능이 이 사고형 T를 이제 바깥으로 쓰는 게 이제 열등한 거죠. 타인에게 논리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잘 되지 않는 겁니다. T를 바깥으로 잘 쓰는 사람들, ESTJ, 뭐 ENTJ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논리적으로 대응 잘하죠. 왜 그렇게 하냐면서 잘 따지고 잘 책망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ISFP 유형들은 다른 사람에게 잘 따지거나 논리적으로 반박하는 것들이 잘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할 말을 이제 잘 못하는 거죠. ISFP 유형이 논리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잘 대응을 못하니까 ISFP 유형의 마음을 잘 표현하는 노래를 하나 선택을 해봤는데, 뜨거운 감자가 불렀던 고백이라는 노래입니다. 이게 아닌데 내 맘은 이게 아닌데 널 위한 준비한 오백 가지 멋진 말이 남았는데 사랑한다는 그 흔한 말이 아니야. 그보다 더욱더 로맨틱하고 달콤한 말을 준비했단 말이야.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ISFP 유형의 노래 전체적으로 보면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아, 이런 고백들을 끊임없이 하면서 일생을 살아가는 유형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ISFP 유형 주기능과 열등기능 이렇게 봤는데요. 주기능은 자신과 타인에 대해서 이해와 지지를 잘하는데 이 주기능도 긍정적으로 쓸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부정적으로 쓴다는 것은 역기능적으로 쓰는 거죠. 그럼 왜 역기능적으로 쓰냐? 과유불급입니다. 자기 주기능을 과하게 쓰기 때문에. 자기 주기능을 과하게 쓰면 이제 경직되게 사용되게 되어 있습니다. 왜 경직되게 사용되냐? 비가 좋은 거잖아요. 비가 과하게 내리면 홍수가 나서 피해를 일으키죠. 바람은 좋은 것이지만 바람도 과하면 태풍이 돼서 피해를 일으키고, 햇빛도 좋은 거지만 햇빛만 과하면 가뭄이 일어나서 피해가 일어나죠. 우리 인체에도 면역력이 있는데 면역세포가 너무 과하게 작동하면 정상세포를 죽여서 불치병이 걸리잖아요. 똑같습니다. 자신의 주기능을 과하게 쓰면 타인들에게 피해를 일으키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주기능 이 F코드를 과하게 쓰면 어떻게 되냐? 자신의 가치관만 옳고 다른 것은 비도덕적인 것으로 치부해버립니다. 왜? 나는 다른 사람들을 배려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너무도 잘하고 다른 사람들을 중심으로 이렇게 사는데 이 마음이 내 속에 있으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가치관이, 그러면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가치관들은 비도덕적이고 이기적인 가치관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그걸 무시하거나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외로 ISFP 유형이 사소한 것에, 특히 관계의 문제에 있어서는 아주 옹고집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방법은 태도 지표를 가지고 이제 해석하는 겁니다. 태도 지표는 첫 번째 코드와 마지막 코드죠. I와 P. 생각을 많이 해서 에너지를 쓰는 사람들인데, 이 생각을 많이 하는 에너지를 가지고 행동할 때는 아주 개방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는 거죠. 생각해서 빨리 의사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열어두는 거죠. 생각하고 열어두고 마감을 안 하는 거죠. 생각하고 열어두고 마감을 또 안 합니다. 또 생각하고 열어두고 마감을 안 해요. 또 생각하고 열어두고 마감을 안 해요. 그러니까 좀 자유로운 거죠. 아이피로 끝나는 사람들은 빨리 마감해서 뭔가를 세팅해서 구조화해서 어떤 결과물을 딱 내는 것이 아니라 그걸 그냥 지켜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팔짱 끼고 한 발 물러서서 바라보고 있는 태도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관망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강 건너 불 구경하는 모습이다. 강 건너 불난 집이 자기 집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짱 끼고 쳐다보고 있는 거죠. 어쩌겠노? 지금 가봤자 뭐 끌 수도 없고 가봤자 다 타버렸을 건데 뭐. 중간에 꺼봤자 치우기도 더 힘들다. 다 타고 나서 재 치우는 게 차라리 낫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만일 E로 시작해서 J로 끝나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의 에너지가 바깥으로 흐르니까 불 났다면 벌써 뛰어간 거죠. 저 집이 내 집이든 아니든 끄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게 의사결정을 빨리 내서 행동으로 옮겨버린단 말이에요. 이 관망하는 태도 때문에 관계에서 이제이를 만난다면 엄청난 갈등을 이제 느끼게 되겠죠. 나는 느긋하게 천천히 해도 되는데 자꾸 옆에서 빨리빨리 하라고 압력을 가하니까 이게 완전 미칠 노릇인 거죠. 예를 들면 부모가 이제이고 자녀가 아이피면 이 자녀는 정말 낮은 자존감을 가지고 살게 되는 거죠. 왜? 계속 부모님이 닥달하니까 뭔가 나는 게으르고 잘못된 사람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청소년기를 보내는 거예요. 거꾸로 볼까요? 나는 아이피 사장이에요. 직원이 이제이에요. 나는 느긋하게 좀 자유를 주면서 알아서 일을 하도록 이렇게 자유를 주는데 이제이 이 직원이 자꾸 와서 나를 닥달하는 거죠. 사장님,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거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번에 이거 해야 되는데요? 저거 해야 되는데요? 왜 사장님 빨리 결정 안 내려주세요? 누가 사장인지 모르겠어. 마치 이 직원이 사장 같아. 직원이 나한테 일을 시키는 거예요. 내가 일을 시켜야 되는데 뭔가 일의 방식이 바뀌어 있는 것 같죠. 그것도 또 열받는 일이야. 그래서 ISFP 유형들이 사장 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지시하고 명령하는 것도 피곤하거든요. ISFP 유형들이 선호하는 직업들, 유아교육, 디자이너, 초등교사, 간호사, 사회복지사, 이 수의사, 이 동물들 다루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ISFP 유형들이 동물들을 굉장히 또 좋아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동물들은 뭐 특히 이제 애완동물들은 말을 잘 듣고 잘 순응하잖아요. 이 코드가 잘 맞죠. 사실은 ISFP 유형하고 이 동물들하고는 굉장히 코드가 잘 맞습니다. 닥달하지 않으니까요. ISFP 유형에게 제가 좋은 한마디 한다면 착한 사람이 집어 말아먹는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너무 착하면 사람은 좋은데 집안을 말아먹는 사람들이 너무 많죠. 그러니까 착한 게 더 중요하지만 집안을 말아먹어서는 안 되잖아요. 사실 가족들은 안 착하고 집안을 이렇게 세우는 게 가족들을 더 보여주니까 더 좋은 사람으로 느낄 수도 있는 거죠. 이게 ISFP 유형이 일생 살면서 느끼는 아주 딜레마입니다. 나는 착하고 다른 사람과의 조화로운 관계에서 잘 배려하고 살았는데 정작 내가 착하게 산 것 때문에 집안을 말아먹어서 가족들을 고생시키는 사람들이 많은 거죠. 무엇이 더 중요한가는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내가 가족을 위해서 착한 것을 내려놓을 것인지, 그래서 객관적이고 거절해야 될 때 거절할 수 있는 용기를 내가 낼 것인지, 아니면 나는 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집안을 말아먹을 것인지 여러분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ISFP 유형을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